툰모리. 얼쑤 좋구나. 지워져.
툰바에 있는 것을 모조리 리뷰해드리는 툰모리의 박노식입니다.
윤은서입니다.
자, 조금 더 귀엽게 박노식입니다.
윤은서입니다.
자, 트리니티 원더 지난 시간 작품과 줄거리를 우리가 알아봤죠?
네, 알아봤습니다. 웹툰의 장점과 그리고 애니메이션의 특징을 잘 버무린, 버무린, 버무린?
버브린?
<laughs> 버무린, <laughs> 버무린 작품인데요.
잘 버브린? 네.
어, 일단 시즌 연재로 진행되는 웹툰을 긴 시간 동안 기다리지 않고 제작됐다는 거 진짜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네.
그때 그 감동을 이 스크롤이 아니라 화면으로 저희가 옮길 수 있었잖아요.
네.
아, 정자세인가요, 제가?
<laughs> 조금만 이렇게 편하게 할까요? <laughs> 네, 그쵸.
<laughs>
네, 그래. 판타지 세계다 보니까 이 사운드, 네?
아, 중요해요.
사운드가 엄청, 이 소리가 엄청납니다. 제작을 할 때마다 들어가는 이 효과가 엄청나다고 하는데요.
음.
자, 소리로 보는 세상에서도 여러분께 전해드렸었는데, 어, 이 용 소리를 만드는데, 용의 소리를 하나를 만드는데 꼬박 스물네 시간이 걸렸다고.
용소리 하나를 만드는데 <gasps>
예, 예. 그러니까 어,
화사가 그림을 샥 그리면 그 그림이 용이 이렇게 변하는 씬이었는데 그 이펙트를 만드는데 그림을 그리는 사사사사사삭 이 소리에서 용으로 꽉 변하는 그 사이즈를 만드는데 어, 한 이십사 시간 정도가 걸렸어요, 진짜. 음. 네.
그러니까 얼마나 이렇게 노력과 정성이 들어간 건지 피와 땀이 들어간 용의 소리였습니다.
피와 땀과 눈물이, 피땀 눈물이.
네, 눈물까지 들어갔죠. 하, 네.
트리니티 원더에 대한 더 자세한 이야기들이 작년 음, 부천 국제 애니메이션 그 페스티벌에 초대된 쇼케이스에서 소개가 됐었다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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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천 어디, 어디라고요?
국제 애니메이션 페스티벌.
국제 애니메이션 페스티벌입니다.
네.
네.
어, 그래서 그때 사운드 제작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하셨는데 저희 또 한번 들어볼까요?
네, 들어보시죠.
먼저 어떤 사운드를 선택을 할 건지를 일단 정리를 하는 시간이 한 일주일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어, 사운드만 정리하는데 한 삼 일 정도 걸려요. 믹싱하는데 하루 정도 걸리고 한 십 일 정도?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아니에요?
네, 성우 녹음한 다이얼로그 정리에다가 그 음악 감독님들 음악까지 제가 그 오프닝에 무슨 이렇게 마교 총본산이었나요?
아, 맞아요.
거기서 이제 막 전투를 하는데 그 기타 소리가 그냥 아주 그냥 어?
아, 장난 아니에요.
저는 그냥 그 메탈리카를 데리고 와갖고 그 이제 기타를 친 줄 알았어요. 그냥 아주 그냥 메탈리카랑 저기 어?
<laughs> 그러신 거 아니에요, 진짜?
아, 메탈리카 얘기하면 또 제 세대가 또 나오나요?
<laughs> 아는 척했습니다.
<laughs> 이 전투 장면의 효과 그 소리 하나하나 레이버 나사 푸는 소리까지 이렇게 그 저기 다 설정을 하셨다는 그만큼 정말 아주 그냥 정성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진짜 많은 분들의 수고가 담긴 것 같아요.
네.
얼쑤! 좋구나! 지워져!